안녕하세요. 어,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드디어 밝았습니다. 어, 뭐 드디어 밝은 건 아니죠. 오늘 지금 시각은 일월 육일 벌써 화요일 오전 한 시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올해, 올해가 아니죠. 이제 작년에서 올해 넘어오면서 어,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교회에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송구영신 예배 드리면서 어, 또 말씀을 그때 현장에 와서, 어, 들으신 분들도 있지만 또 부득불 이제 여러 가지 사정으로 또 현장에 와서, 어, 듣지 못한 분들도 사실은 계시고 또 들었지만 이제 송구영신 예배 특성상 좀 늦은 시간에 이제 드려지면서 이제 말씀을 잘 또 듣지 못한 분들도 아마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나중에라도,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어, 이천이십육 년도, 어, 온사랑교회가 같이 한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어, 그것을 기초로 이제 계속 생각하면서 고민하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어, 그걸 좀 같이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오늘은 송구영신 예배 제가 말씀을 좀 간단하게 요약해서, 어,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 온사랑교회의 표어라고 할까요? 주제는, 어, 믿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믿음. 그래서 본문 말씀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했고요. 제목도 믿음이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는 믿음이다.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많은 구절들이 있지만, 음, 믿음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많은 구절들이 있지만, 어, 믿음이 무엇인지 가장 잘 드러내는 본문이 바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주인공이 아브람이죠. 그리고 이 아브람은 그 별명 자체가 우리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는 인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어, 성경이 원래 우리에게 말하고 싶었던 그 믿음이라는 게 뭘까? 그 믿음이라는 게 가, 믿음이라는 게 가지는 뉘앙스가 뭐였을까? 그거를 이제 오늘 본문에서 한번 찾아보자 이겁니다. 먼저 그 전에 우리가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어, 믿음에 대한 어떤 오해 혹은 편견들을 한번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무조건 뭐 물론 오해나 편견으로 볼 수는 없겠지만 이 믿음도 굉장히 광범위한 영역을 다루는 단어잖아요. 근데 그 중에 우리가 이제 일부를 믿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게 이제 우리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믿음의 아주 일부를 믿음의 전체인 것처럼 여김으로 인하여서 생기는 오해들이 있다.
여러분, 믿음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믿음하면 약간 이제 뭐랄까요? 믿음의 길을 간다 이럴 때 그 믿음. 그러면 약간 두렵고 좀 떨리는, 예를 들어서 어떤 난관을 만났을 때나 내가 인생의 불안함을 만났을 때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 그거를 이제 믿음으로 이해하는 경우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혹은 어, 너 믿음대로 뭐 선택해야 돼. 만약에 이렇게 누가 얘기를 한다면 그 느낌이 이제 내가 기존에 선택했던 어떤 선택, 선택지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내가 선택했던 거랑은 정반대 혹은 다른 길을 선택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담스러운 일, 어, 그런 류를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이해하고 있었던 면들이 분명히 아마 여러분들 안에도 있을 겁니다. 없다고는 말 못할 거예요. 저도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본문이 보여주는 믿음은요, 어, 그런 것들과는 좀 결을 다르게 합니다. 이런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화면에 나오죠? 나는 너의 고향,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가라고 한 땅이 어디입니까? 구체적으로 지명이 어디예요? 여러분, 가나안 땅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가나안 땅에 가라 라고 십이 장 일 절에서 얘기를 했죠. 그런데 요 앞에 창세기 십일 장을 보게 되면 십일 장 삼십일 절 한번 볼까요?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데라가 이제 아들을 셋을 낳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하나는 독립을 했고 하나는 일찍 죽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하나가 또 아브람입니다. 근데 아브람 자식이 없었죠. 그래서 지금 데라가 자식이 없었던 아브람이랑 그 아브람의 아내였던 사래, 그리고 아까 그 일찍 죽은 아들의 낳은 손자 롯, 이렇게 데리고 이제 이사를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이사를 가려고 했던 땅이 어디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삼십일 절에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최종 목적지가 어디예요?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였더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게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명령하기 전에 이미 아브라함의 아버지에 의해서 계획된 아브라함 가족의 목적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나안으로 가라는 이 부르심은요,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막 굉장히 생소하거나 막 부담스럽거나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그냥 원래 자기들이 가려고 했었던 계획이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 마지막에 보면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했는데 하란에 이르러서 거기 거류를 하게 됐대요. 그러니까 상당 기간 하란에서 머물렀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하란에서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너 가나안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럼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지금 원래 가나안 땅 가려고 했는데 잠시 동안 여러 환경에 의해서 멈춰졌던 계획들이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오히려 아브라함의 마음이 편해졌겠죠. 아버지의 계획도 가나안 땅 가는 거였으니까. 근데 하나님이 마침 멈춰졌던 그 계획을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마음이 편해졌겠죠. 이게 바로 우리 믿음의 조상이 시작했던 믿음의 길이에요, 여러분. 아까랑 좀 결이 다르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선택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편하게 하는 겁니다. 무조건 생소하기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의 길, 믿음대로 선택한다라는 것은 아브라함을 편하게 한 것처럼 우리의 영혼을 편하게 하는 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보여주는 믿음의 조상을 통해서 나타난 믿음의 원형이에요. 여러분 절대 믿음의 이런 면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와서 믿음으로 선택해야 된다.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또 우리의 상황이 막 나에게 이 믿음을 강요하는 것 같을 때 우리가 오늘 봤던 이 원류, 창세기 십일 장과 십이 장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이 원류의 믿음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을 단순히 부담스러운 거, 믿음으로 선택한다라는 거, 믿음의 길을 간다라는 거를 단순히 부담스러운 것으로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런데 다만 가나안에 가는 것이 그저 아브라함 가족의 계획일 때랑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서 가는 거랑 딱 한 가지 차이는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결정적인 차이인데 하나님 말씀의 의미 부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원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가나안 땅으로 가기로 계획한 건 그냥 데라의 계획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을 지나고 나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 가는 건요, 데라의 계획이 아니라 같은 가나안 땅이지만 하나님 말씀의 의미를 부여받아서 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사실은 목적지는 똑같지만 굉장히 큰 차이예요. 그래서 실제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이렇게 나오죠. 아버지가 원래 가려고 했던 그 계획을 따라갔다 이게 아니라 같은 가나안 땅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 말씀의 의미 부여를 따라갔다라는 거죠. 가나안 땅 그 자체보다는 이 믿음의 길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의한 의미 부여, 그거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게 결정적 차이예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그냥 가나안 땅 가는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하나님 말씀의 의미 부여를 따라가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누군가에게는 내 계획에 따른 그냥 일상이에요. 똑같은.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하루하루의 부르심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두 개가 분명히 다르다. 같은 가나안이지만 다르다. 이런 믿음의 속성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믿음은 우리의 영혼을 굉장히 편하게 하는 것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 부여를 따라가는 거예요. 어쩌면 그것이 장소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믿음의 길을 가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요, 요구하신 게 하나 있어요. 그게 이제 일 절에 나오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여러분 만약에 일 절 여러분이 이렇게 보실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했을 때 요 일 절의 핵심 단어가 있다면 여러분 뭘까요? 뭐 같으세요? 떠나라입니다. 떠나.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할 때 이 떠나, 이게 핵심 단어예요. 이 지점에 무게중심이 있습니다. 왜요? 이 떠나라는 말을 수식하는 게요, 앞에요 쫙 깔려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 세 번이 반복됩니다. 오히려 가라라는 것은요, 그냥 한 번으로 끝나요. 근데 떠나는요, 같은 말이 세 번이 반복돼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믿음의 길을 가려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원래 속했던 곳을 떠나야 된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요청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게 뭐 대단한 결심이 있어야 될까요? 아니에요. 왜냐면 그냥 가나안 땅으로 출발하면 나머지는 저절로 떠나지는 것들이거든요. 그런데도 굳이 떠나라는 것을 강조하는 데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럼 우리가 그걸 봐야죠. 이제 무엇을 떠나라는 것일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의 의미라는 게 뭘까? 이건요, 바로 아브라함의 다스림이나 통제에서 벗어난 곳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거를 떠나라고 하는 거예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은요, 아버지의 영향력 아래 있는 곳이에요. 아브라함의 영향력 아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다스림이나 통제 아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곳을 벗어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인간의 통제와 다스림을 벗어난 지점에서는요, 언제나 죄가 발생합니다. 창세기 삼 장이 그걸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창세기 삼 장에서 뱀이 나타나서 이 하와를 유혹하는 장면이 있죠. 그때 이 뱀을 뭐라고 묘사를 합니까? 간교한 들짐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창세기 일 장, 이 장에서 원래 짐승들은 인간과 어떤 관계를 형성하고 있었죠? 인간의 다스림 안에 있어야지 정상인 거예요, 짐승들은. 그렇죠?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들에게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했잖아요. 피조, 다른 피조물들을. 그런데 그 인간의 다스림과 통제를 벗어난 짐승이 등장한 거예요. 그게 뱀입니다. 사탄은 그 뱀을 이용해서 죄를 발생시켰어요. 인간의 다스림과 통제를 벗어난 그것을 통해서 죄를 발생시킨 겁니다. 그리고 인간은 그 죄의 유혹에 빠져서 치명적인 타락을 경험하게 됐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하는 것도 그 부분이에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시작하면서 떠나야 되는 것도 바로 그 지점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다스리라고 주신 거예요. 통제하라고 주신 거예요. 그런데 나의 그 다스림과 통제를 자꾸만 벗어나는 거, 그거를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생활 습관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물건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공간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떤 것이든 내가 통제하지 못하고 자꾸만 반복적으로 믿음의 길을 방해하고 죄가 유입되게 만드는 그것으로부터 떠나라. 그것이 믿음의 길에서, 믿음의 길의 시작에서 필요한 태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가려면 예의주시해야 돼요. 내가 일단 무엇으로부터 떠나야 될까? 그렇게 먼저 떠난 뒤에 복의 근원이 돼서 그것을 다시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믿음의 길에서 하나님이요, 떠나라는 것을 요구하셨죠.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어요. 무슨 약속이냐면 그 믿음의 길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명하신 그곳에서 아브라함을, 보세요. 이 절에 보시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가라고 한 그곳에서 아브라함을 복이 되게 하시는 거는 아브라함의 행실이나 아브라함의 어떤 노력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애씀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아브라함을 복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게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이 믿음의 길을 가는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게 약속이에요. 이 세상에 정말 이 복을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 그거를 아브라함을 통해서 마음껏 풀어내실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뭡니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가라고 하시는 곳이 어디냐? 내가 그곳에 가서 복의 근원으로 삼기 원하시는 그곳이 어디냐? 거기는 어디냐? 내가 믿음으로 가야 될 그곳이 어디인가? 어떤 장소냐? 아니면 어떤 영역이냐? 아니면 어떤 사람들이냐? 무엇이 될지는 저도 모르죠. 하지만 그곳이 어디인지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로 찾아야 됩니다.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 기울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의 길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되어야겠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믿음의 길은요, 우리 주님께서 먼저 가신 길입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보여주신 길이에요. 주님은 우리에게 맡겨진 것을 우리가 잘 다스리지 못하고 통제하지 못하여서 결국 이 죄에게 틈을 내어주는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틈으로 들어오는 모든 죄를 자신의 몸으로 다 막아주셨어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정말로 우리 안에서 복의 근원이 되어주신 겁니다. 복이요, 넘쳐 흐르게 하셨어요. 생수의 근원이 되어주셨어요. 생수의 떡이 되어주셔서 우리 안에 정말 복의 근원이 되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믿음의 길을 완성하신 겁니다. 그 믿음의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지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 이 이천이십육 년 우리 앞에 펼쳐진 이 믿음의 길을 향한 그 하나님의 초청, 이제 내가 다 열어놨다. 약속도 다 이루어놨다. 그 하나님의 초청, 그 길을 우리 모두가 함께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의 길은요, 매우 흥미진진하고 즐거운 길이 될 거예요. 그 길을 갈 때 내가 떠나야 할 곳이 어디인지, 그리고 내 안에 계신 그 명확한 복의 근원, 그것을 풀어내야 할 그 장소가 어디인지, 어쩌면 우리는 우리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보다 더 명확한 복을 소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풀어낼 장소를 끊임없이 찾아내는 이천이십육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요, 개인적으로 이 송구영신예배, 이 믿음이다, 이 말씀이요, 어, 그래요. 이천이십육 년도 여러분 한 해 목표가 되기보다는 목표가 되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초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류의 믿음의 성질들을 잘 이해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믿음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고찰하고 생각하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어, 믿음이란 이런 것이구나 하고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살을 더 붙여가 보세요. 그러면 결국 연말에는 여러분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믿음의 고유한 개성과 성질들이 여러분에게 묻어 있을 겁니다. 그거를 우리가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나눈 말씀을 기초로 삼아서 한 해 동안 믿음의 살을 붙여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송구영신예배 때 어, 이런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간단하게 해서 또 명료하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 드리는 거니까요. 어, 이 송구영신예배를 우리 온사랑교회 교우들은요, 다 함께 마음속에 품을 수 있으면 좋겠고, 올 한 해 어, 여러 가지로 또 신앙적으로 고민이 있을 때마다 항상 아 그래, 올해는 믿음이지. 내가 떠나야 될 게 뭘까? 내가 가야 될 곳은 어디인가? 이것으로 생각을 좀 단순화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혹시라도 제 채널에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 어, 송구영신예배 못 드린 분들이 있다면 이 말씀 붙들고 어, 같이 또 신앙생활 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어, 송구영신예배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